자, MVP 대 Galaxy, Galaxy 대 MVP. 오랜만에 해설입니다. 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MVP 대 Galaxy, Galaxy 대 MVP, 손아현 선수 대 황대현 선수, 황대현 선수 대 손아현 선수의 경기, 투혼에서의 경기 첫 세트입니다. 첫 세트 출발이 얼마나 기분 좋으냐에 따라서 다음 세트 모든 분위기의 결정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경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막 수정을 잠시 하겠습니다. 미안해요. 앙 김홍진님 어서오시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프로토스, 빨간색 프로토스는 샴푸 MVP 황대현 선수예요. 1시에 위치해 있고요. 이에 맞서는 노란색 프로토스, 노란색 프로토스는 Galaxy 동민 손아현 선수입니다. 5시에 위치해 있어요. 트라이민재님 어서오시고요. 자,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프로토스 프로토스전은 빌드 싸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빌드상에 어떤 이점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자, 일단은 pylon 먼저 좀 지어주고 있는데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넥서스 바로 앞쪽에, 그리고 이제 손아현 선수 같은 경우 입구 근처에 지어줬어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요. 자, 이게 약간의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유닛이 가는 속도 자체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초반에 휘둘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자, 트라임제님이 또 별풍선 한 개로 101번째 팬가입, 101번째 팬가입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랑해요. 자, 뭐 해설은 이게 제가 유튜브로 많이 올리는 컨텐츠다 보니까 제가 리액션을 조금 허접하게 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자, 어찌되었건 probe가 일단 서로 마주쳤고 서로 세로 정찰을 해줬기 때문에 zealot이 나오기 전에 양 선수 다 양쪽 본진을 다 파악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되면 양 선수가 전부 뭐 날빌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하기 좀 쉽지 않은 상황이 되는 것이고, 이제 하자면 매너 pylon을 하려고 시도하는데 매너 pylon 미리 방지하려고 여기다 pylon을 지어줬죠. 이러면 자원 채취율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상 매너 pylon 방지하는 쪽에서 손이 덜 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MVP clan 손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데 MVP clan, Galaxy clan 분들은 어떤 분이시고 MVP clan은 어떤 분이신지 좀 알고 싶네요. 자, 일단 가스를 캐는 거는 양 선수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일단 코어를 누가 먼저 올라가느냐의 차이가 되겠는데 일단은 양 선수 거의 차이 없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 오지는 구사님이 Galaxy 선수분이시구나. 예, 그래요. 어서 오시고요. 자, 말씀드린 순간 한번 시도를 해보나요? 그렇지는 않네요. 일단 Cybernetics Core 올라가지고 있고, 비슷한 타이밍에 따라갑니다만 손아현 선수는 일단 probe 자원 채출이나 이제 게이트를 올리는 것이 조금 앞쪽에 지어졌기 때문에 약간 타이밍이 늦는데, 자, pylon, 매너 pylon 들어갔습니다. 아, Galaxy시구나. 자, 근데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매너 pylon이 그렇게 큰 이득을 보지는 못했어요. 물론 이제 probe 한 마리 가둔 것만으로도 이득을 보는 것만은 맞습니다만, 지금 이거에 대해서 빨리 제거를 해준다면 뭐 큰 손해는 없겠죠. 뭐 자, 근데 zealot 지금 난입을 했는데 지금 이 zealot한테 kill 소형해주면 안 돼요. Probe를 잘 살려야 되는 것이고, 자, 이 지금 zealot이 난입을 했는데 사실 zealot 난입해준 것만으로도 지금 조금 난감한 이제 손을 좀 꼬게 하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고, 반면에 이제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난입한 zealot으로 최대한 손을 꼬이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정찰 probe는 빨리 끊어줄 필요가 있고요. 자, 양 선수 일단은 거의 빌드 차이 없이 진행되는데, 자, 1kill. 자, 가스를 캐던 probe였기 때문에, 자, 만약에 가스 채취율에 약간씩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테크 트리에 이상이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손아현 선수는 약간 더 미네랄 위주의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고, 자, 근데 probe를 아직 발견을 못했는데요. 자, 손아현 선수가 이렇게 probe를 숨겨주고 있다가 결정적인 이제 여기서 조금 타이밍이 지나면 바로 로보틱스나 이런 거 올리는 타이밍이 딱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랬을 때, 자, 그렇죠. 지금 이렇게 한번 쓱 둘러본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사거리 업그레이드라는 것도 아니고, 뭐 게이트를 추가적으로 늘린 것도 아니고, 도대체 지금 이 황대현 선수가 뭐라는 건지 손아현 선수 좀 궁금해할 겁니다. 자, 지금 사업을 돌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만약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아니라면 이 공업 돌리다가 취소하고 뭐 dark나 fast robotics를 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일단 robotics facility 그리고 cybernetics core 잠시 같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타이밍이 늦었기 때문에 뭐 사업이랑 같이 해도 뭐 사실상 타이밍상 이상할 건 없는 상황이 됐고요. 자, probe 돌아가주면서 자, dragoon 한번 쓱 둘러봅니다만, 자, dragoon이 잡히지만 않은 선에서 정보를 얻어내는 정도라면 괜찮아요. 자, 2게이트, 3게이트, 자, 3게이트예요. 자, 추가적인 tech tree 없이 그냥 지금 초반의 힘으로 한번 밀어붙여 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자, 반면에 이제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도 손아현 선수가 지금 3게이트를 선택을 했는데 일단 모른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로보틱스에서 리버가 먼저 나오기 시작하면, 자, 게다가 3게이트 옵드라예요. 제가 보통은 이 경우에는 이제 옵저버 3게이트 옵드라라고 하는 빌드인데, 투혼의 특성상 만약에 앞마당을 빨리 먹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손아현 선수가 사실상 빌드상 조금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런데 자, 병력 숫자에서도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빌드인데 자, 지금 타이밍 좀 중요한데요. 같은 유닛 숫자가 같을 때는 컨트롤 싸움이 정말 중요한데, 자, dragoon 숫자에 따라서 얼마나 전투 차이가 많이 날지 중요해요. 은설이 어서와. 뭐야? 아, MVP, 네, 헤이브님, 죄송합니다. 제가 방송상에 약간 차질이 생겨가지고 방송이 잠깐 꺼졌는데, 예, 계속해서 진행할게요. 자, 근데 dragoon이 추가적으로 쭉쭉 나오고 있고, 시간은 지금 황대현 선수의 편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을 때는 황대현 선수한테 흐름이 좋아지는 거죠. 손아현 선수 지금 초반에 컨트롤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유닛이 뽑히는 속도 자체에서 지금 밀리기 시작했고요. 원래는 이게 dragoon 압박을 하면서 앞마당 가져가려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러기엔 상대 병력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자, 다들 이제 적곡소녀님 오시는 구사님, 초코이님 다시 와주셔서 고맙고요. 방송상에 차질 조금 있었던 점 양해 바랍니다. 자, dragoon 한번 빼고 샌드위치를 한번 잡아먹겠다는 판단 같은데요. 자, dragoon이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양쪽으로 들어가는데, 자, 양쪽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 쌈 싸먹는데도 성공을 하는 것 같은데, dragoon 컨트롤 조금 해줘야죠. 그냥 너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러면서 tech tree 따라가든지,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앞마당도 가져가고 reaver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손아현 선수 지금 타이밍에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밀려요. 차이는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거 이거, 지금 3게이트에서 dragoon 그렇죠. 꾸준히 찍어주면서 이거 앞마당을 늦춰줘야 돼요. 그러면서 본인의 앞마당 가져가고 뒤늦게라도 앞마당 따라가서 뭐 tech tree 차례를 확 이제 극복을 하든지 아니면 게이트 숫자를 더 늘려서 dragoon 숫자에서 압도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경기 진행을 다시 자신 쪽으로 유리하게 이끌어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옵저버가 지금 본진은 다 봤는데 robotics가 없다는 거예요. 별다른 뭐 tech tree도 없고 이러면 혹시 dark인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러기엔 병력이 너무 많거든요. 거기다 앞마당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까지도 확인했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 황대현 선수는 반대로 손아현 선수가 이렇게 압박 들어오고 있는 건 nexus의 어그로나 뭐 이런 것, 그리고 추가적인 tech tree를 통한 뭐 reaver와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지형적인 이득을 통해서 그냥 이거 막아내기만 하면은 유리한 위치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무메이어서 오고. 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reaver가 나올 텐데, 이 reaver가 나오기 전 타이밍이 손아현 선수한테 정말 중요한 상황이 됐고, 반대로 황대현 선수는 지금 reaver만 애지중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dragoon도 이렇게 흘리면, 자, 근데 dragoon이 정말 한 기 한 기 따로따로 때려주는 컨트롤이 지금 정말 일품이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컨트롤 싸움에서 밀리게 되면 손아현 선수는 계속 답답한 상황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유닛 숫자에서 약간은 손아현 선수가 앞서요. 그리고 일단 앞마당이 아직까지 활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probe 나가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거 probe를 잃게 된다면 조금 아쉽죠. 자, 근데 dragoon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고 후속 dragoon 지금 오는 타이밍이 늦어요. 왜냐면 앞마당 nexus를 소환하기 때문에 잠깐 dragoon 생산 타이밍이 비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황대현 선수는 reaver도 나오고 앞마당도 거의 완성이 된 상태에서 벌써 앞마당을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 차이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면 차이가 계속 벌어지는 거고, 손아현 선수 같은 경우는 황대현 선수가 무리하게 만약에 reaver를 사용을 한다거나 그런 걸 했을 때 한번 reaver를 탄 셔틀을 격추해주는 그런 판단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적어도 지금 dragoon 압박을 통해서 앞마당을 가져가는 타이밍은 어느 정도 확보를 했어요. 그렇지만 지금 거꾸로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앞마당을 무리하게 가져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추가적인 tech tree 당연히 없다는 거 봤고요. 그렇다면 이제 황대현 선수가 reaver와 셔틀이 확보가 됐을 때 한번 치고 나오면서 앞마당 쪽에서 압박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큰 이득 볼 수 있고 거의 경기 끝나는 수준의 그런 상황까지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손아현 선수는 지금 방어 정말 잘해줘야 되고요. 뭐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피해를 크게 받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찔러주면 당연히 또 좋습니다만 안 찌르고 3확장을 또 가져가는 방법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게이트 쭉쭉쭉쭉 눌러버리는 거 좋은 판단이죠. 확장 앞마당 확장이 있으면 6게이트까지 넉넉히 돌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일단 reaver의 observatory 이제 뒤늦게 tech tree 따라가주고 있는 모습이고, dragoon이 일단 지형적인 걸 가지고 극복을 해야 되는데 상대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없다는 점에서 일단 손아현 선수 좀 답답할 거예요. 반면에 이제 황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two reaver까지 확보를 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 원래 이제 3개 옵드라 build 같은 경우 옵저버 한기, 만약에 그래 dark가 아니라는 걸 확인했을 때 observer를 생각하고 바로 two reaver 그리고 셔틀을 뽑아주는 그런 식의 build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타이밍에 힘이 강력해진단 말이에요. 지금 이 강력한 힘을 막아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pylon을 한 두 개 정도, 하나 내지 두 개 정도 이제 맞아주는 용도의 pylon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고요. dragoon 이렇게 펼쳐주는 것 자체는 상당히 좋은 판단입니다. 자, 곧 있으면 셔틀이 나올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dragoon이 한번 쓱 나가보는 것 같거든요. 자, probe 정찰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dragoon이 나오는 거를 확인하거나 뭐 상대의 정보를 보기 위해서 지금 probe를 살짝 돌려서 상대가 지금 뭐하고 있는가 이걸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셔틀 나왔어요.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 옵저버 지금 방금 커트 당하긴 했습니다만 지금 타이밍에 정말 황대현 선수 강력하거든요. 자, 만약에 지금 이 reaver, two reaver를 허무하게 잃지 않는다면 이 two reaver 못 막아요. 자, 뮤즈님 어서 다시 나가셨네. 자, 셔틀이 자, reaver를 내리기 전에 dragoon이 한번 1.4렙으로 쭉 들어가면서 dragoon 방어 잘해줘야 되는데, 자, reaver! 자, 셔틀이는 reaver 일단 그냥 잡혀버렸는데, 자, reaver 마지막 한 기는 그래도 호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되면 dragoon이 쭉쭉 압박하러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이 압박 타이밍이 굉장히 강력하고, scarab이 한번 일꾼에 터지기라도 하는 이상 그때 너무 무서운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reaver가 쭉쭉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네네네, 지금 scarab이, 자, scarab이 한번 dragoon 쪽으로 해주는데, 아, 예, probe는 피해를 잘 피했습니다만, 자, 근데 reaver, 첫 reaver가 나왔는데 지금 맞아주는 dragoon이 없어요, reaver. 아우. 자, reaver가 일단 절묘한 타이밍이 나오는데, GG 막아낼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첫 경기 황대현 선수가 손아현 선수를 잡고 MVP clan의 1승을 이끌어갑니다.